충주 동쪽 140만 제곱미터에 새 산업단지를 만드는 공사가 시작됐습니다. 현대 엘리베이터를 따라서 충주로 함께 옮기려는 협력업체들이 공장 부지가 없어서 어려움을 겪었는데요. 상당 부분 해소하게 됐습니다. 임용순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7월 현대엘리베이터는 경기도 이천에 있는 본사와 공장, 천안에 있는 물류센터를 충주로 이전한다는 내용의 협약을 공식 체결했습니다.
통합 조성될 스마트 팩토리와 본사, 물류센터는 현대엘리베이터의 새로운 도전이자 시작입니다.
이어 지난달 초에는 충주시와 17만여 제곱미터 면적의 용지 분양 계약을 맺었습니다. 국내 승강기 시장 점유율 1위를 차지하고 있는 현대엘리베이터의 이런 움직임에 맞춰 협력업체들도 바빠졌습니다. 300여 개 정도로 추정되는 협력업체 중에 상당수가 충주 이전을 검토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이전할 공장 용지가 턱없이 부족하다는 것. 지금까지 4개 업체가 충주 이전 협약을 체결했지만 산업단지가 아닌 곳을 택했습니다.
지방으로 들어가게 되면 아무래도 원자재 수급이라든지 그런 게 힘들지 않습니까? 그래가지고 엘리베이터 특화 산업단지 정도 만들어가지고요. 같이 공유할 수 있는 부지가 마련됐으면 좋겠고요.
충주로 이전하려는 현대 엘리베이터 협력업체들의 이런 고민은 이제 해소될 전망입니다. 140만 제곱미터 면적에 이르는 산업단지 조성공사가 본격적으로 시작됐습니다. 충주 산척면과 엄정면 일원에 조성되는 동충주 산업단지는 1,800억 원이 투입돼 오는 2022년 준공될 예정입니다. 생명공학과 녹색기술, 지식기반, 신소재 산업 등이 주력 유치업종입니다.
동충주 산업단지가 조성이 완료가 되면은 현재 접촉 중인 협력사들이 많은 기업들이 충주로 이전할 거로다가 기대가 됩니다.
현대엘리베이터가 내년 상반기 착공돼 2021년 하반기에 완공될 예정인 가운데 동충주 산단 조성공사가 가시화되는 내년 말부터는 협력업체들의 이전 움직임이 뚜렷해질 전망입니다. MBC 뉴스 임용순입니다.